다음으로는 지에스리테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사업에 대한 기대가 큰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어요.
네.
좀 그 이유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어, 우선 편의점 관련해서 어, 관련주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지에스리테일, 비지에프를 어, 보실 수 있는데 어, 사실 주가는 이미 많이 상승을 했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이제 편의점에만 의존하기에는 좀 한계점이 오지 않았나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 상황들인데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오는 길에 어, 몇 가지 뉴스를 봤었습니다. 가맹점은 사실 지금 상당히 힘들어지고 있다. 본사는 좋은데 업주들은 지금 상당히 어렵다라는 것이 지금 편의점의 업계 이야기입니다. 하루에 열다섯 개의 편의점이 지금 생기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올 정도의 상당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상황들인데 어, 고성장은 기대가 되고는 있습니다. 충분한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들이 되겠고요. 신규 점포의 안정화가 지금 단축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우선은 거래, 어, 지금 거리 제한을 뒀었던 이천십사 년까지는 어, 시장에 좀 우려감이 있었는데 거리 제한이 지금 없어지면서 어, 지속적인 수익원이 창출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호적인 영업 환경으로 많이 바뀌고 있는 것 또한 충분한 긍정적인 효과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우리가 지금 어, 소비 트렌드 변화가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일 인 가구 그리고 직장인들 사실 요즘 편의점 가면 없는 게 없습니다. 모든 것들도 다 있고요. 그리고 최근 이제 나왔던 것이 캐시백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신용카드나 이제 체크카드를 가지고 어, 우리가 현금을 찾을 수도 있는 서비스가 진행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점을 봤을 때에 굳이 대형마트에 가지 않고 편의점에서도 모든 것을 끝낼 수 있다라는 것은 장점으로 받아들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 편의점을 제외한 사업부가 지에스리테일 쪽에서는 지금 성과가 좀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슈퍼마켓 부분은 외형적인 성장이 좀 부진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임대사업 부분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실적이 좀 줄어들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어, 이번에 자회사가 보유한 어, 안양의 어, 부지를 매각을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의 수익원이 발생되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렇게 대두되고 있는 문제점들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는 가맹점하고 본사들 간의 이제 이런 이슈를 넘고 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현재 주가로 봤을 때는 지지라인이다라기보다는 좀 더 확인하고 가시는 전략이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현대로템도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기 실적 우려가 나오면서 어제장 좀 음봉을 그려냈는데 향후 전망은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철도 될 것 같은데 되지 않는 게 철도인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어, 철길이 다 많이 깔려있지 않다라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철도 산업은 앞으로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는 있는데 어, 사실 철도적인 부분에 대해서 해외 수출에 좀 많이 기대를 거는 상황들인 어, 상황이었습니다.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철도 수주가 뭐 나름 괜찮았고 상당히 좋지 않은 영업 환경이 이제 좀 지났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호주에서 일조 원 이상의 이제 매출이 나왔었던 상황들이었고, 이란에서도 미수금을 구 년 만에 받아내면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들이 나타냈었던 상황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올해 어, 수준은 이제 사조 원 정도로 육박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것이 시장에서는 주가 이미 많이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강한 상승세가 나오면서 어, 좀 이제는 차익 물량들이 빠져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산 부분에는 수주 모멘텀이 여전히 어, 있을 것이다라고 예상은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산 쪽에 좀 기대를 걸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현대로템은 주식을 보셨던 분은 잘 아실 겁니다. 상당히 변동성을 많이 가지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좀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좀 조정을 받았을 때 내년 상반기에는 좀 공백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하반기를 노리는 접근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굳이 여기서 반등이 나온 데서 따라 붙는 전략보다는 저점에서 접근하는, 그렇게 했을 때 좀 끌고 가는 매매 전략이 좋지 않을까라고 붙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에코프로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장 모처럼 전기차 관련주도 좋은 흐름 보였던 가운데 에코프로에 대한 기대감이 큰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바라볼 수 있을까요?
어, 지금 이런 시장이면 실적이고 또 앞으로 좀 좋아질 것이다 싶은 종목에 접근한 전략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상황을 봤을 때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충분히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건데요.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 성장은 충분히 어, 진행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국에 대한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거쳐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엔씨엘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이다 라는 것이 지금 에코프로의 가장 큰 경쟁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일 날 장 마감 후에 주주배정 유상증자 많지는 않습니다. 이백억 원 정도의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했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주가는 오히려 반등이 나왔고 지금 추세가 살아나는 것을 봤을 때에 이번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운영자금도 있고 투자라는 부분도 있는데 자회사입니다. 에코프로 비엠 생산 능력을 확대하겠다라는 것에 시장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뿐만 아니라 앞으로 지속적인 성장 가능한 업종이고 관련 종목이다라고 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김영철 대표님 또 어떤 전략 유효하다라고 보고 계세요?
네, 어제 아침에도 우선 대형주 위주로 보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게 아직까지는 계속 유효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재영 차장님께 말씀하셨다시피 어, 종목을 보면은 하락한 게 많은 것 같은데 지수는 올라갔다라는 것은 그만큼 대형주 수급, 외국인들 비차익을 통한 매수세가 많이 몰렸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우선 지금 상황에서는 좀 돌려 세워주는 흐름이 필요하다라는 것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적어도 이십일선 위에 안착을 하는 모습을 보고 단기적인 박스권 만들어주고 난 뒤 흐름을 좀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엘지화학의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 화학주들 사실 최근 유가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지지부진했었는데 이제 어제 흐름들을 보면은 최근 며칠간은 좀 돌려 세워주는 흐름을 봤을 때에 만약 여기서 화학주들이 좀 움직임들이 나와준다 그러면 삼성그룹주 화학주와 함께 움직인다고 했을 때는 뭐 시장의 흐름들은 크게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럴 때 뭐 실적 좋은 것들 우리가 찾아가기는 상당히 좀 힘들 수 있는 상황들인데 하지만 실적 발표하는 만큼 좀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보는 측면으로 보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적 기대가 큰 화학과 은행주들 실적이 이제 본격적으로 발표가 되는데요. 이 실적 어떻게 나온지 여부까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